안녕하세요. 아름집TV의 분양가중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위치는 의왕시지만 안양 생활권을 공유하는 곳인데요. 바로 경기도 의왕시 내손동 683번지 1원에 위치한 내손다구역을 재개발하는 단지 인덕원 자이 SK뷰입니다. 시공사는 GS건설과 SK에코플랜트로 최고의 브랜드 가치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최고의 브랜드 건설사가 진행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인덕원 자이 SK뷰가 드디어 오는 8월에 분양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위치는 의왕이지만 사실상 안양과 더 가까운 인덕원 자이 SK뷰. 입지부터 분양가, 청약 조건까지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인덕원 자이 SK뷰는 지하 4층에서 지상 29층 총 20개 동으로 2633세대의 대단지입니다. 대단지인 만큼 총 17개 타입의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633세대 중 84타입, 130타입, 133타입, 150타입, 165타입은 모두 조합원 물량으로 소진되었고 나머지 899세대를 일반 분양한다고 합니다. 일반 분양으로 공급하는 평형은 39타입 17세대, 49A B타입 366세대, 59A B타입 191세대, 74A BC타입 173세대, 99A B타입 90세대, 112타입 62세대를 공급합니다. 많은 세대수에 걸맞게 1인 가구와 신혼부부를 겨냥한 중소형 타입부터 가족 단위를 위한 대형 타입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는 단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덕원 자이 SK뷰는 단지 앞에 모락산이 크게 형성되어 있고 자유공원과 작은 공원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 쾌적한 자연환경을 누리실 수 있는 우수한 자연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소형부터 중형, 대형 평형까지 갖춰진 곳이라면 자녀가 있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럼 학군이 중요하지 않을 수 없겠죠. 인덕원 자이 SK뷰는 내손초와 내동초가 도보 9분, 백운초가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 초등학교를 모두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안심학군을 갖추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뿐 아니라 갈매중이 도보 16분, 백운고가 도보 13분 거리에 있고 주변에 계원의대 등 다양한 학군들이 있는 최고의 학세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생활환경도 입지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요. 인덕원 자이 SK뷰는 단지 바로 앞에 롯데마트와 안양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있어 쇼핑하기에 편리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위치는 의왕이지만 안양과 가까워서 평촌 먹거리촌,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등과 같은 안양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데요. 수도권에서 가장 큰 학원가로 손꼽히는 평촌 학원가와도 가까워 자녀를 둔 부모라면 당연히 선호할 만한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인덕원 자이 SK뷰의 교통 환경을 살펴볼까요? 인덕원 자이 SK뷰는 직선거리 1.8km의 거리에 4호선 평촌역이 있습니다. 도보 약 34분, 대중교통 이용 시 약 10분 이상 걸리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역세권 단지로 보기엔 무리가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의왕은 이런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3개의 매머드급 교통 호재를 갖고 있는 곳입니다. 거리는 조금 있지만 인덕원역의 양주 덕정에서 수원을 연결하는 노선인 GTX-C가 들어올 예정이고 월곶, 광명, 인덕원, 판교를 잇는 월판선 청계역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GTX-C와 월판선이 개통된다면 서울 중심으로 이동이 원활해질 수 있고 업무단지가 밀집되어 있는 판교로 이동이 수월해져 쾌속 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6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인동선이 농수산물시장역에 예정되어 있어 교통이 아쉬웠던 인덕원 자이 SK뷰의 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1순환고속도로, 제2경인고속도로, 47번 국도가 인근에 있어 사통팔달의 빠른 교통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과연 인덕원 자이 SK뷰는 얼마에 분양될까요? 주변 시세를 먼저 살펴보면 2009년 11월에 입주한 인덕원 센트럴자이가 21년 6월 5구 타입 9억 1천만 원대로 평당 3,507만 원에 거래되었고 2012년 12월에 입주한 이편한 세상 인덕원 더퍼스트가 21년 2월 5구 타입 8억 5천만 원대로 평당 3,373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거의 10년 이상 되는 대단지의 아파트들이 평당 3천만 원 이상에 거래되고 있는 것을 보면 인덕원 자이 SK뷰는 새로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 자이인 만큼 평당 2,800만 원에서 3천만 원 초반대로 분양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덕원 자이 SK뷰의 청약 조건을 알아볼까요? 1순위 청약 조건은 만 19세 이상인 세대주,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 구성원 모두가 무주택자이거나 1주택자인 자, 과거 5년 이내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실이 없는 자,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 경과된 자여야 하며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을 충족하는 자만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의왕시 2년 이상 거주자와 경기도, 서울, 인천 거주자가 접수 가능한데요. 같은 순위 내 경쟁 시 의왕시 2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의왕시가 투기과열 지구이기 때문에 가점제 비율은 전용면적 8호 타입 이하 가점제 100%, 전용면적 8호 타입 초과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당첨될 시 투기과열 지구는 10년 재당첨 제한이 걸리는 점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특별공급은 기관 추천, 신혼부부, 생애 최초 다자녀 가구, 노부모 부양이 있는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만 19세 이상인 무주택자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인덕원 자이 SK뷰의 입지부터 분양가, 청약 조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안양과 가까워 평촌 신도시의 생활권을 이용할 수 있고 뛰어난 교육 환경과 매머드급 교통호재가 있는 큰 장점을 가진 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녀를 둔 분들이라면 이곳을 눈여겨보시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